네, 마케팅 방법을 우선적으로 세팅해야 될 것부터 순서대로 따라하기 방식으로 교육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사실 마케팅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이버 먼저 잡아 놓으셔야 돼요. 네이버 플레이스. 왜냐면 우리나라 마케팅의 모든 종착점, 그러니까 고객이 매장에 진짜 방문하냐 마냐 결정 단계가 네이버로 되기 때문에 네이버를 무조건 place가 매력적이게 보여야 되고, 리뷰, 안 좋은 리뷰가 있으면은 그걸 내리든 아니면 거기에 정성 어린 사과글을 올려서 그걸 상쇄를 시키든 해서 그걸 먼저 잡아놓은 다음에 인스타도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우리 매장의 마케팅 비용이 한정돼 있는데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 그 지금 대표님들 매장들이 각각 어떤 타겟층인지 그리고 어떤 상권인지 백 퍼센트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방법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매장이 어떤 마케팅 수단이 다 먹힐지 몰라서 다 조금씩 조금씩 다 손대봤거든요. 그러니까 당근마켓도 이번 달에 한 오만 원 정도 태워보고, 그리고 신한 마이샵 파트너도 태워보고, 뭐 그 외에 메타 광고도, 메타 광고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에이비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즉 두 가지의 소재를 만들어서, 우리가 소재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실제로 내가 생각했을 때 후킹이 되는 소재랑 고객이 생각했을 때 후킹이 되는 소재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서, 예를 들어 하나는 줄서는 식당 박나래 인생 맛집으로 해서 해보고, 또 하나는 뭐 블루리본 선정 맛집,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가지를 동시에 같은 예산으로 같은 기간 동안 태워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A라는 뭐 소재는 예를 들어 클릭률이 일 점 이 퍼센트다. 근데 B는 한 영 점 팔 퍼센트다. 그러면 B는 버리고 A만 이제 광고비를 좀 늘리는 거죠. 단순히 소재뿐만이 아니라 마케팅 수단을 정할 때에도 처음에는 무리하지 마시고 인플루언서도 한 두 팀 정도 써보시고, 그리고 당근도 좀 해보시고, 뭐 그 밖에 네이버 광고도 조금씩 조금씩 예산을 분배해서 하신 다음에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생각하는 걸 늘리시면 됩니다. 네. 아, 네이버 지도에서 보면 상권에 많은 가게들이 있는데 검색하지 않아도 업장명이 뜨는 곳들은 따로 방법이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이버 자체에서 얘네도 검색량이 많아야 돼요. 우리 매장이, 우리 매장의 검색량. 그러니까 이거는 네이버 플레이스 순위랑은 별개거든요. 이게 또 어디에 연결되냐면 다이닝 코드랑도 연결돼요. 다이닝 코드도 빅데이터 기반으로 보여준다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문래동 개옥정을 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면 개옥정이 보여요. 근데 개옥정 바로 옆에 있는 식당이 조회수가 더 많으면 걔네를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우리 매장의 조회수를 늘리는 방법밖에 없고, 늘리는 방법은 뭐 인위적인 방법도 있는데 그런 거 말고, 우리 매장 영수증 리뷰하실 때 보통은 손님들의 편의를 위해서 큐알로 유도를 하거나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거기에다가 문래동 개옥정을 검색이라는 미션을 아예 줘서 그 손님들이 우리 매장을 직접 검색을 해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게 좋아요. 제일 좋은 거는 문래동 숯불 닭갈비 개옥정이라고 검색을 하든지, 어쨌든 우리가 원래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잡고 싶은 키워드 있잖아요. 맛집은 안 돼요. 맛집은 이 정도의 작업량으로 안 되고, 예를 들어 문래동 숯불닭갈비 쳤을 때 우리 개옥정이 아까 두 번째 나왔죠. 그 정도가 되면 손님들한테 아예 미션을 문래동 숯불닭갈비로 검색해서 개옥정을 찾아 들어간 다음에 남겨줘라. 이렇게 하면 우리 매장에 네이버 숯불닭갈비라는 점수가 쌓이기 때문에 네, 뭐 문래동 닭갈비, 문래동 숯불닭갈비 이런 순위는 거의 떨어지지 않습니다.